여기는 어, 살림구단 알뜰하게 사시는 어, 저, 저 분이 계신다 해서 지금 찾아왔어요. 자, 우리 한번 가볼게요. 오, 진짜 여기는 옛날 엄마들 사시던 그런 집 같네요. 호박도 있고. 어이구, 이 물도 어디서 해놓은 물도 엄청 많이 받아 놓으셨네. 이야, 진짜 옛날 시골집 같은 그런 풍경이네요. 자, 실례합니다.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전기불도 안 켜고 이렇게 어둡게 사시나 봐요. 와, 시간이 여섯 시가 넘었는데 이렇게 캄캄합니다. 아, 이렇게 저 협조해 주셔서 감사한데, 그럼 혹시 일단 물세, 전기세 이런 거는 뭐 나옵니까? 나오기는? 전기세 이리 어두운데 지금 불을 안 켜고 있는데 전기세 안 나오겠네, 예.
그러니까 다 사람들 우리 보고 놀래요. 정유세도 치고 작게 너는.
아이고,
서울에도 뭐 다른 사람 반밖에 안 먹으라니까. 어, 왜 그러냐 해서 우리 보고 어, 씻도 안 하고 뭐 어찌 사느냐고 빨래도 잘 안 하냐고 해서 또 아이고 왜 안 해요.
빗물을 쓰니까는. 그러니까, 예, 예,
빨래 자주 씻고요. 그래도 빗물 갖고 다 하니까는 어? 빗물 그게 얼마나 깨끗하게 받아놓는데 그리고 다 한다 이러면 아유 청소가 뜬다 하고 내보고 막 그랬어요.
예. 혹시 전기세 그 영수증 같은 거 하나 볼 수 있습니까?
청소 영수증이요.
전기세 영수증. 영수증을 그러면 안 받습니까?
예. 저 저기 휴대폰에 자동이체 해가지고 영수증이 안 받습니다.
아, 아, 영수증을 핸드폰으로 받으시구나. 아, 그러면 지금 아저씨 핸드폰에 있는데 지금 사장님은 안 계시네, 그죠?
안 계세요. 예, 예.
아, 예. 그러면 보통 집보다 절반 정도 나오는 것 같다, 그죠? 아, 이 방향제도 안 쓰시고 이 솥을 갖고 이렇게 쓰나 봐요. 방향제 대신에 이렇게 천년, 이거는, 어, 방향제네요.
수준 방향.
와, 진짜 머리가 소문대로 진짜 살림구단인 것 같네요. 여기는 지금 뭐 하십니까?
아, 지금 쌀 씻어가지고요.
예.
쌀 뗀물로 갖고 이거 설거지하라고 이거 받고 있어요.
아, 트리오로 쓰시지 왜 세제를 안 쓰시고 왜 이걸, 이걸 떠물어 가지고 설거지.
아이고, 세상에서 우리 환경이 지금 자꾸 죽어가고 있는데, 어, 물을 깨끗이 써야지. 우리가 조금씩 이렇게 조금이라도 이렇게 신경 써가지고, 어, 이게 해줘야 다시 아들 그 새들이 좀 물, 좋은 물 좀 먹고 그러려고.
아, 예. 어,
수도도 없고, 물을 전부 다 끼려 먹고 주라면 그냥.
예.
뭐, 끼려 먹는, 끼를 처음 십육, 이십 년 가서 물을 끼려가지고 끼려 먹는 물 하고.
아, 우물물이, 예.
그때부터 빗물 받아가지고 빨래 씻고 하는데 그 습관이 들어가지고.
아, 그럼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한테 하는 걸 보고 그대로 지금까지 하시는 거네요.
예. 그래가 우리가, 예. 그래갖고 저, 그대로 지금 내가 하고 있어요.
예, 맞습니다.
그리고 알뜰이 얼마나 이거 도움이 됩니까, 이래갖고.
어머니 같은 분이 계시면 진짜 기후에, 기후변화 이런 것도 아주 느껴, 예, 찾아올 수 같네요.
좀 막을 수 있지요. 예. 예.
어, 이 진짜 살림구단인 예.
쓰라고 애를 쓰죠. 예.
그럼 요새 젊은 세대들한테 혹시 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한마디만 해주실랍니까?
그러니까는 어쩌든지, 예? 물이고, 뭐, 전기고, 뭐 비누로 제발 좀 비누도 좀 아껴갖고, 좀, 무엇을 쓰레기 버리도 새 비누를 툭 빼가지고 잡아 엮고, 막 누집, 누집 할 것 없이, 나 제발 좀, 그래 좀 비누를 좀 제발 아끼면 좋겠다고.
예. 음,
그 비누로 내가 한번 비누를 깨끗하게 모아갖고 시장통에 갖다가 주면서, 그 채소집에 채소 이런 거 담아가지고 집에서 다 채소 셀 또 식어가 먹어야 되니까, 이런 거 괜찮다고 좀, 어, 써라고 주니까는, 한 번 갖다 주니까는, 아유, 어머니 요새 누가 젊은 사람 이런 거 절대 안 씁니다 하면서, 새거 안 줘도 뭐, 안 가갈라 하네요.
예. 아이고, 예, 예, 예. <laughs> 맞습니다.
그런 말 합니까?
그래 할 겁니다. 그래.
그래가지고 내가 <laughs> 참 끄슬어봐, 내가 참 끄슬어봐가지고, 아, 그래요. 저 참 많이 어찌고 다 털리라면서. 그래, 내가,
이런 것도
아, 아끼는 것도 어느 정도지. 버려.
크면서부터, 크면서부터 우리는 그렇게 컸기 때문에 안 되는 거라.
됐네.
어?
요 옷에 다, 옷 장사 다 묻는다.
아이고, 야, 야. 우리 언니는 빗물이 뭐지 다 받아 쓴다.
화가 비물 쓴다, 나는.
빗물 다 받아 쓰지.
아, 빗물 안 써가지고 너무 아까워서 못 쓴다.
빗물 받아가 옥상에.
그 물 얼마나 아깝나. 요새 물, 우리, 우리, 우리 때에서 물 아끼 안 쓰면은,
그래.
응.
미리 세대는 물 귀해서 다 사먹는단다.
맞아.